열린 유리창 안에 오늘이라는 소중한 시간을 술술 풀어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을 담고 싶다. 더 스토리 방송 진행자 윤금아입니다. 오늘 명사 초대석에 배정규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배정규라고 합니다.
이렇게 먼 길 오셨는데 오시는 길 괜찮으셨어요?
네, 뭐 그런 대로 괜찮았습니다.
혹시 막 나, 날개 달고 오신 건 아니시죠?
네, 날개 달았죠.
아, 그래요?
할 마음에.
날개가 없는데 어떻게 다셨을까요?
예, 네, 바퀴 날개 달았습니다.
<laughs> 아, 네. 이렇게 우리 명사 초대석에 오셨는데요. 또 다른 분들을 위해서 선생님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저는 시를 사랑하는 사람이고요.
네.
시를 쓰는 사람이고, 시를 공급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시를 공급하고자 노력해서 그 단체를 만들었고, 또 개인적으로는 인테리어 공사를 하는 사람이고,
음? 네, 또. 네. 네. 그러면 대표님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까 시를 사랑하고 시를 보급하려고 한다고 하셨잖아요. 그 단체 이름이 뭐예요?
서울로 미래로 예술협회, 그렇습니다.
서울로 미래로 예술협회.
네, 준말로 서미예.
그리고 또, 네. 서미애, 네. 서미애. 이름 같아요. 진짜.
네, 이름, 사람 이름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사람 이름. <laughs> 네네네네네네. 그리고 더 이렇게 하실 말씀.
음, 뭐 더 할 얘기는,
네. 장가는 혹시 가셨나요? 선생님?
음, 같죠.
아, 같이. <laughs> 네.
그래서 뭐, 그, 결혼했고,
네.
두 아들이 있고, 두 아들 밑에 일곱 손주가 있고, 네, 그렇습니다.
네. 와, 일곱 명이나? <gasps> 요즘 같은 시대에 정말 크게 박수 쳐드릴게요.
네, 박수 받을 일입니다.
음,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선생님 연식은 정말 장가도 안 가신 연식 같으신데 어떻게 그렇게 막
<laughs> 사회자님이 너무 띄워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일곱 명의 손자, 손녀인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한번 모이면 정신없습니다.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을 이렇게 어떤 호칭, 호칭이 참 많으신데 어떤 호칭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서울로 미래로 예술협회 회장.
회장님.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배정규 회장님으로 이렇게 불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우리 명사 초대석에 이렇게 초대되셨는데요. 좀 설레이셨죠?
많이 설렜죠.
어떻게 보면 이게 세계적인 방송이기도 하지만 유튜브 방송이지만 또 아까 일곱 명의 손자 손녀가 있다고 했잖아요. 우리 손자 손녀에게는 할아버지의 그 인생 이야기 또 진솔한 삶의 이야기를 또 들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잖아요.
음.
그래서 오늘 그 소중한 이야기를 저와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그러면 특별히 이렇게 살면서 인생 철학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꿈이라고 해야 되나요? 있으실 것 같은데.
있죠.
네.
그 남에게 불편한 사람이 되지 말자.
남에게 불편한 사람이 되지 말자.
그리고 내가 곁에 있어서 좀 즐거운 사람이 되자.
네. 네, 어, 멋있어요. 또
네, 그리고 여유롭게 살자.
여유롭게 살자.
네, 여유롭게 살자는 것은 시라도 한 편씩 읽어가면서 읊어가면서 이렇게.
네. 음, 음, 음.
네, 그게 인생의 철학.
좋은데요. 불편한 사람이 되지 말자.
네.
곁에 있어 행복한 사람이 되자. 여유로운 사람이 되자.
그렇죠.
그 여유라는 것은 경제적인 여유뿐만 아니라 문학이 흐르는 그런 걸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죠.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그렇게 인정해 주시니까.
네, 네, 그러게요. 역시 그래서 이렇게 총각처럼 보이셨을까요?
아, <laughs> 예.
<laughs> 이렇게 또 살아오시면서 힘든 일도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 얘기 살짝 좀 들어볼까요?
음, 힘든 때는 뭐 결혼 생활하고야 누구나, 어, 누구나 다 이제 뭐 이렇게 살려가면 힘들겠지만
네. 네.
유년기를 거치고 청소년 때가 제일 힘들었습니다.
음흠. 음.
왜냐하면 사춘기, 내 놈들은 사춘기라는 게 제 귀에는 굉장히 호사스럽게 들리거든요.
사춘기? 그럼 더 아픔이 있었다는 거네요.
어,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즉 오남매 중에 막내고 맨 위에가 형님인데 형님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형님의 아버지 겸 형수가 어머니 겸 형님 밑에서 자랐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사춘기 때가 참 힘들었고,
그러면은 그 사춘기를, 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그것 때 제가 시를 많이 좋아했습니다.
음.
예, 뭐 항시 포켓에는 제 시집이 꽂혀 있었고, 그래서 그 시로 인해서 제가 견딜 수 있었고, 시로 인해서 사춘기를 넘길 수 있었고, 어, 그렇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 회장님은 뼛속까지 시로 만들어진 분이시네요. 그쵸. 아까 서두에서 시를 사랑하고 시를 보급하고 싶으시고 거의 시 얘기가 계속 나왔잖아요. 그러면 힘든 그 사춘기도 시 때문에 극복이 되었고 지금 그러면 시인으로 활동도 하시죠?
시인으로 활동하죠.
아, 그래서 언제 데뷔하셨어요?
데뷔는 늦게 했습니다.
아, 늦게 하셨어요?
예, 왜냐하면
네.
그 삶이 좀 어려웠다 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그 삶을 살아가면서 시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사실 또 놓쳤어요.
음, 그쵸.
예.
음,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 쪽보다는 그때는 이제 소설 쪽으로 이렇게 하다가
음, 음, 음.
그 이천십 년도, 예, 아, 이천구 년도, 이천구 년도에 등단했습니다.
이천십 년도, 이천구 년도. 음, 음.
늦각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 배 회장님은 이렇게 자양분이 탄탄하게 이렇게 다 다져진 상태에서 데뷔는 늦었지만 그 밑에 너무나 잘 단단하게 음. 다져져 있었기 때문에 지금 또 서울로 미래로 예술협회를 또 이렇게 끌고 나가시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맞나요?
예, 예, 맞습니다.
그쵸.
예.
그러면 또 문학상도 좀 받으셨을 것 같은데 그런 실력이라면 네, 네, 자랑하셔도 돼요.
예, 문학상, 예, 문학상도 좀 받았죠. 그래서, 예, 뭐, 윤동주 별문학상이라고 받고, 월판호 문학상도 받고, 한국 민호, 미소문학상도 받고, 미소, 한국, 한국 미소문학, 또한 공주시 문화상 받고, 뭐,
네, 네, 네. 미소? 미소? 네. 음, 음. 문화상 받기는 사실은 그 지역에서 어, 많은 봉사와 역할을 해야지 문화상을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고향이 그쪽이신 건가요?
예, 공주와, 저는 고향은 논산이고요.
네,
예, 논산과 공주는 이렇게 빈번하게 왕래가 잦기 때문에, 예, 그래서 공주도 뭐 고향처럼, 예, 가깝습니다.
네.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러면 선생님은 또 이렇게 사시면서 힘든 역경기를 문학인 그 시인들 특별히 또 기억에 남는 윤동주도 있겠고,
아, 뭐, 뭐 저는 특히 사랑에 고팠던 사람이기 때문에 김소월, 예, 예, 김소월 시를, 시인을 참 좋아했습니다.
네. 김소월. 음, 음, 음. 아, 그러셨군요.
한용운 시님도 좋아했고, 예, 제가 지금도 사실은 그래요.
한용운 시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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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도 손자, 손주들한테 사랑에 가는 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사랑에 대한 그 아픔이 있었으니까.
전폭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정신과 물질을 다 우리 그 배정규 회장님의 일곱 그 손자 손녀들은 참 행복하겠어요. 이 진행자도 응원할게요. 사랑해요. <laughs> 그러면 문학의 스승이 한용운, 김소월, 윤동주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또 이렇게 세상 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라던가 또 이렇게 도움이 되셨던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직접적으로
네. 어, 직접적으로,
아까는 간접이라고 하면
예, 저는 이제 최근에, 예, 최근에 우리 서울로 미래로 예술협회 우리 임원들, 예, 그분들에 의해서 제가 지탱이 되고, 어, 제 꿈이, 꿈과 소망들이 그분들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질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예, 그분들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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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들이 가장 이렇게 나의 가족이네요. 그럼 서미의 임원들.
그렇죠. 예, 예, 성, 예, 성의 임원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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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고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다고 하잖아요. 함께 오래 갈 수 있도록 저도 크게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서미애가 우리 서미애가 그럼 어, 창립한 지 꽤 오래 됐나 봐요.
아니요. 꽤 오래 되진 않았습니다. 그, 작년 팔월에, 예, 작년 팔월에 했고, <laughs> 따끈따끈하죠.
어, 그래요? 그럼 너무 따끈따끈한데요? 네, 네,
예. 그 전에 이제 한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런 계통의 이제 회장을 맡았었고, 다른 쪽에, 예.
네. 아, 다른 쪽에. 음, 네.
그러다가 우연치 않은 계기에 제 뜻을 펼치기 위해서, 어, 이게 낭송회를 만들었습니다.
음. 그러면 계속 흐름은 가지고 있어서 서미애를 이렇게 창립하게 되셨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뭐 긴 게 또 중요한 거는 또 아니니까 회장님, 그쵸? 앞으로 어떻게 가느냐 그것이 더 중요하잖아요. 어, 제가 이렇게 회장님 옆에서 얘기를 들어보니 서미애가 크게 이렇게 잘 발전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음, 그렇습니다. 제 꿈도 거기에 있습니다. 제 꿈도,
마지막 꿈도 거기다가 심으시는 거예요?
예, 마지막 꿈도 거기다 심고, 그래서 모든 국민들한테 시가 흐르게 해서, 어, 예, 우리 국민들이 그 가정 속에 시집 한 권씩 꽂히는 게 제 소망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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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좋죠. 음. 그쵸. 시집이 책꽂이에 딱 꽂혀 있고 의지가 되는 그런.
예,
음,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유행가 후렴처럼 시 한두 편씩 그 괴롭고 외롭고 기쁘고 할 때 이렇게 흥얼, 흥얼거릴 수 있는 그날까지 저희는 임원들과 같이 노력을 할 것입니다.
네. 음, 음. 흥얼거리고. 음, 음. 우리 그러면 회장님이 개인 출판도 좀 하셨겠네요.
예, 품는다는 것은 그 시집을 냈고요.
네. 품는다는 것은.
예, 품는다는 것.
음, 음.
예.
또.
그리고 이제 공저들이 좀, 예, 많고,
공저도 있고 개인 출판은 품는다는 것 이렇게 한 권 있으시고 네. 같이 이렇게 동아리식으로 해서 공저들은 꽤 많으시겠네요. 그럼.
예, 그건 꽤 많죠.
음, 그러면 제가 또 배 회장님 이렇게 만났으니까 올해 또 두 번째 시집을 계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계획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러십니까?
금년에 아마 이 집 나올 겁니다.
어, 금년에 이 집 나오면 좀 더, 더 많은 우리 회원들과 가족들이 축하 무대도 좀 만들어 봐야 되겠네요.
예.
그때 다시 오셔야 돼요, 여기.
그리고 제가 또, 예, 또 자랑할 게 하나가 있는데, 지금 그 서미의 간판으로, 서미의 얼굴로
여기서 축하 파티를 해야 돼요, 회장님? 네, 더 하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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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초로 작은 소책자가 하나 나왔어요. 근데 아직 제가 그거 가지고 나가지 못해서 참 아쉽습니다만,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게 너무나 애, 그 애정이 가고, 그 사랑이 가기 때문에.
주, 네. 두고두고 이제 우리 배 회장님과 더 스토리 방송과 인연이 됐기 때문에 자랑거리 있으실 때마다 <laughs> 오시면 됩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거는 홍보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선한 영향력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시 한 편 이렇게 흥얼흥얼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여유를 갖고 세상을 산다면 그 무엇보다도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런데 배 회장님이 큰 획을 지금 긋고 계시는데 어떻게 보면 시가 나를 지탱해줬고 앞으로도 지탱해 줄 거잖아요.
네.
그러면 앞으로의 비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회장님의 비전은 또 꿈은 뭐가 있을까요?
제 꿈은 그 시가 흐르는, 시가 흐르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 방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방법.
예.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방법 한 가지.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예.
두 가지지. 예.
초등학교,
네.
중등학교, 고등학교에 동아리들을 만들어서 시를 보급하고, 아, 그래서 거기서 우리 낭송가들을, 프로다운 낭송가들을 보내서 교육을 시키고, 또 평생 교육을 통, 교육원을 통해서 우리 시낭송가님들, 우리가 확보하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그 낭송가님들을 보내서 교육을 시켜서 전국 낭송대회를 통해서 시를 보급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시 동아리. 네. 네. 음. 네. 음. 음흠. 음흠. 시 보급에 따라서 또 우리 시낭송가들의 설 자리도 좀 많이 생기겠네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좋은, 좋은 낭송가들이 좋은 무대에서 설 수 있는 어, 그런 것도 이렇게 만들어 드려야 되고, 이렇게 책임이,
음. 네. 어깨가 무거우시겠어요.
예, 뭐, 비록 왜소하지만, 아, 그런 건 짊어질 수 있을, 있을 만한 그런 힘은 있습니다.
열심히 달려주세요. 네. <laughs> 아, 그러면 저도 적극적으로 회장님을 밀어드릴 테니까 잘 달리세요.
아, 감사합니다, 사회자님.
네.
예.
저도 구십일 년도부터 시낭송을 했기 때문에 시낭송 하면 이렇게 약간 흥분도 되고 뭐 또 미래도 보이고 이렇게도 하거든요.
음,
그런데 이렇게 귀한 우리 배 회장님을 뵈니까 제가 막 더 신이 나는데요. 저도 팍팍 밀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이렇게 모이면 더 큰 꿈을 이룰 수 있잖아요, 우리가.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더 큰 꿈을 위해서 우리 회장님이 잘 달릴 수 있도록 뒤에 이렇게 임원들이나 회원들이 잘 이렇게 서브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어, 아마 그럴 겁니다.
네, 네.
예.
또 우리 회장님께서 이렇게 우리 명사 초대석에 이렇게 방문하셨는데 또 더 하시고 싶은 얘기 짤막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래서 이, 이 방송도 어, 세계적인 방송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럼요. 네.
예.
백만 뷰 <laughs> 찍을 때까지 달려야죠.
오케이.
네.
예, 그래, 좋, 좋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서미에도 장족의 발전을 해서 같이 가도록 합시다.
같이 커야죠. 그쵸. 같이 크죠. 네, 네.
예.
같이 커야 돼요.
예, 그래요.
네. 혼자 요즘에는 클 수도 없고 혼자 살 수도 없는 세상이 되었거든요.
아, 그렇더라고요. 예, 겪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같이 시너지 효과로 나비 효과라고 하잖아요.
네.
같이 여기도 발전하고 여기도 발전하고 같이 이렇게 더불어서 아울러서 살아야 되는데 오늘부로 또 서미애와 더 스토리 방송은 협약 아닌 협약을 맺습니다. <laughs> 크로스 한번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크로스, 크로스, 이렇게 크로스. 협약, 협약식이에요. <laughs> 이렇게 초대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또 서미애 임원들이나 가족들에게 인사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영상편지예요.
예, 그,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서미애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시를 사랑하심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유로움이나 이런 감성들이, 없었던 감성들이 생겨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활이 좀 더 여유롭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어느 한 구석이라도 의지할 곳을 찾는다면, 어느 한 귀퉁이라도 의지할 곳을 찾는다면 여러분 어떠세요? 시 한 편 드릴게요. 더스토리 방송 명사 초대석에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셔서 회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